안녕하십니까. 척추팔팔티비의 이경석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지난번에 준비했던 제 소품이 너무 아까워서 재활용, 재활용하여서 또 설명할 게 뭐 있을까? 이거 그냥 한 번 쓰고 버리기 너무 아까운 저의 정말 역, 역작이에요, 역작. 그래가지고 뭘 할까 생각하다가 음, 척추 수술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척추 수술하면은 허리는 못 쓴다, 뭐 삼 개월에서 육 개월 동안 뭐 누워 있어야 된다, 뭐 그다음에 뭐 장애인이 된다, 이런 말씀 많이 하시는데 한쪽 면에서는 맞는 얘기일 수도 있지만 또 그렇지 않거든요. 왜냐면 수술은 종류가 하나만 있는 게 아니에요. 그만큼 시대가 흐르고 흐르고 수술이 진짜 많이 바뀌었어요. 자, 이 원칙은 확고합니다. 수술할 때 절개 부위가 적을수록, 출혈이 적을수록, 수술이 빨리 끝날수록 예후가 좋아요. 그 다음에 완치율이 높고 장애가 별로 안 남아요. 그래서 많은 과학자, 의학자와 의사들이 연구를 많이 해서 지금도 진화하고 있어요. 그래서 최근에 많이 각광받고 있는 최소 수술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. 이 소품, 이게 배 쪽이에요, 배 쪽. 이 앞쪽이에요. 등 쪽이에요. 자, 척추뼈가 있죠? 그 다음에 디스크가 있죠? 이건 뭐예요? 신경. 뒤에 등뼈가 있어요, 등뼈. 그 다음에 인대가 있어요, 인대. 그 다음 빨간 거 뭐게요? 빨간 거 뭐게? 아이, 참. 근육이지, 근육. 다시 한번 이렇게 뼈, 디스크, 신경이 있고 그 뒤에 뼈가 있어. 그럼 인대, 당연히 근육이 나와야지. 그 다음에 이게 마분지 뭐야, 그러면? 맨, 맨 바깥에. 가죽. 가죽이 뭐야? 피부지. <laughs> 피부지, 가죽이 뭐야. 피부. 그죠? 자, 디스크가 돌출되어 나왔어. 하, 너무 잘못하지 않았어? 신경 눌렀어. 수술을 뭐 왜 하냐? 그 얘기는 지금 하지 말자고. 그냥 수술을 하게 된 거예요. 그러면 이 디스크를 절제하기 위해서 기존의 방법들은 어떻게 되느냐? 첫 번째, 어떻게? 뒤로 들어가, 뒤로. 그럼 어떻게? 거죽? 거죽을, <laughs> 거죽을 절개를 해야 돼. 거죽을 절개해서, 그죠? 거죽을 조금 열어요, 조금. 현미경 수술이에요. 현미경 수술 조금 열어요. 그냥 근육, 근육 조금 열어, 조금. 네. 이거 뭐 얼마 안 열었잖아. 얼마 안 열었어. 그죠? 여기다가 현미경을 집어넣는 거예요. 집어넣어. 또 뭐 있어? 인대. 인대. 또 뭐 있어? 뼈. 요렇게까지 다 제거를 좀 해줘야 돼. 응? 이렇게 제거를 해줘야지만 여러분 현미경이 들어갈 수 있어요. 들어간 다음에 뭐가 있어요? 신경 있죠? 신경을 살짝 제껴야 돼. 제끼면 뭐가 나와? 이제 이 비로소 나오죠. 디스크가 나오죠. 그러면 이때 디스크를 이렇게 잘라가지고 없애면은 딱 된다. 그죠? 얼마나 조금 째느냐? 응? 얼마나 최대한 우리가 절개를 안 하냐에 따라서 계속 발전을 해온 거예요. 제가 레지던트 할 때는 이만큼 쬐어요. 이만큼 쬐어요. 이만큼. 지금은 진짜 요만큼만 째서 별로 후유증이 안 남아. 근데 문제는 그게 아니야. 디스크를 절제하는 게 문제 아니라 아예 이걸 못 쓰게 된 거예요. 너무 심해서 디스크가 이제 아예 없는 분이 있어요. 없어가지고 뼈가 이렇게 이게 붙었어, 이렇게. 이게 전형적인 협착증이에요. 이럴 경우에는 방법이 없어요. 뭘 해도 안 될 경우에는 인공 디스크를 넣어줘야 되거든요. 이때는 이 절개는 안 돼. 그래가지고 절개를 많이 하는 거였어요. 이만큼. 이 수술이 여러분이 말씀하시는 수술하면 삼 개월 걸려서 뭐 고생한다, 장애가 남는다. 근데 어떻게, 어쩔 수 없죠. 이거를 디스크 넣으려면은 클 수밖에 없어. 그래서 한 이만큼은 절개합니다. 이만큼은. 이만큼은 절개하다 보면 피가 많이 나. 그래서 수혈도 해야 되고, 이 근육이 아무래도 나중에 꼬매도 망가지죠. 그래가지고 허리를 잘 못 써요. 이 허리 장애가 좀 남을 수 있어. 그러니까 아무리 수술을 잘한다 하더라도 분명히 근육과 인대와 뼈에는 손상을 입힙니다. 그래서 나중에는 인공 디스크를 넣어주는 거죠. 이렇게. 새로운 넣는 거죠. 하지만 인공 디스크를 넣어서 이 뼈를 다시 예쁘게 만들었지만 이거를 하기 위해서 희생해야 될 구조물이 너무 많은 거지. 여기 이해되시죠? 그런데 요즘은 이런 수술을 잘 안 한다. 어떻게 하냐? 자, 여러분 이게 등이죠? 배죠? 이게 뭐예요? 이렇게 보여, 보여드려? 등, 배, 옆에 뭐 있어? 여기 뭐 있어? 여기. 옆구리, 옆구리. 이 옆구리, 옆, 옆구리는 거죽으로 쌓였지? 거죽으로. 옆구리죠? 응? 옆구리에 배에 사 센티미터 정도만 살짝 절개를 해. 이렇게 짠 다음에 뭐 근육을 짠다거나 뼈를 제거한다, 인대하는 거 없어요. 그냥 벌려볼게요. 벌려보면은, 오! 뭐가 나와? 뭐가 나와? 보이죠? 디스크가 없, 없던 뼈 나오죠? 이때 기구를 이용해서 요거를 여기다가 넣어주는 거야, 이렇게. 넣었어. 꼬매, 끝! 그러면은 뒤에 부분은 건들지도 않아요. 이게 딱 되는 거야. 이게 이름이 OLIF 가지고 사측방 옆인데 약간 비스듬히 들어가요. 사측방 추간유합술 그래요. 척추를 합친다, 이 뼈로 넣어서 사측방추간유합술, 이런 수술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수술은 첫 번째 피를 안 흘려요. 수혈이 필요 없고 허리 근육과 인대를 보존시키기 때문에 후유증과 부작용이 별로 없다. 이런 수술도 있기 때문에 너무 수술을 하나만 생각해가지고 막 옆집에 순이 엄마는 수술한 다음에 허리 못 쓴다, 그런 수술을 받은 거예요. 이런 수술도 있기 때문에 수술을 너무 한 가지만 생각하시면 안 되겠습니다. 그러면은 자, 어떠한 수술이 어려울까? 사측방으로 하기 훨씬 어려워요. 그래서 이 수술은 째고 째고 째는 게 많지만 훨씬 쉬워요. 왜냐면 시야가 넓어요. 넓어서 사실 금방 배워요, 의사들은. 이만큼 보고 넓은 시야에 수술하기 때문에 뭐 사고가 날 이유가 별로 없는 거예요. 근데 이거는 굉장히 좁은 시야를 가지고 지나가는 수많은 혈관, 신경 그런 것을 다 피해가야 되기 때문에 많은 훈련과 노하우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거를 할 수 있는 의사는 많지 않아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? 그러면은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